오늘 합독하신 말씀에 근거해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명동에 일이 있어서 교역자들과 함께 나갔습니다. 가면서 옆에 가게들을 보는데 코로나 때문인지 문 닫은 가게들이 자꾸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마음 한켠에 참 아픔이 있더라고요. 다른 곳도 아니고 그래도 서울의 상징인 이 명동에 빈 가게들이 이렇게 많은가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문이 열려진 그런 가게들을 보면 크든 작든 그래도 조그마하게 성탄 트리를 해놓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또 생각했습니다. 성탄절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저 성탄 트리를 준비해 놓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성탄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되는 것은 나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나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가장 소중합니다. 제 사무실에 화분이 몇 개가 있어요. 그 가운데 커피나무가 있는데 그 커피나무에 지금 커피가 열렸습니다. 지금 사진 보이시지요? 몇 알이 열렸을까요? 몇 알요? 그냥 두 알이 아닌데? 예, 달랑 두 알이 열렸어요. 근데 사무실에 들어갈 때마다 제가 얼마나 컸나 그렇게 살펴봅니다. 근데 조금 핫한 요 커피 알맹이가 지금 크지를 않아요. 더 굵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다른 가지에서 또 커피가 나오나 살펴봅니다. 근데 여러분, 매일 저 커피 나무를 보는 소소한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무것도 아닌데 혹시라도 조금 더 굵어졌나? 또 커피 열매가 맺혔나? 그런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무엇인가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기다린다는 것, 그것은 여러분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면 그 마음이 어떨까요?
그 마음은 참 기쁘고 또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예루살렘에 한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그 할아버지 이름이 시므온입니다. 이 시므온이 어느 날 성전에서 기도를 하는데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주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는데 네가 그 위로를 볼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이 시므온은 죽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이 시므온, 정말 이스라엘의 위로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회복, 그것이 이스라엘의 위로가 아니었을까요? 우리가 36년 동안 일제강점기로 일본의 식민지로 있을 때에 이 나라에 우리 대한민국의 위로라고 하면은 그것은 일본으로부터의 해방 아닙니까? 자유를 얻는 것 아닙니까? 그 상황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성령을 통하여 시므온에게 주셨던 그 이스라엘의 위로라는 것은 단순한 이스라엘 나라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온 세계에 위로가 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믿으십니까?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나의 위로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가정의 위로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나라의 위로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시므온은 성령을 통하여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 위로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탄절 아침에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 시므온의 고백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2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시므온이 기다렸던 이스라엘의 위로는 이스라엘의 해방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가난에서 건져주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그가 기다린 위로는 오늘 말씀에서 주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의 그리스도. 그가 기다렸던 것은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참 위로는, 우리의 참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시므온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의 이름은 구원자입니다. 시므온을 통해서 위로자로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봅니다. 이 땅을 보니까 참 곤란해요. 혼탁합니다. 삶이 참 팍팍하고요. 어렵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언제 코로나가 끝날까? 이 땅의 위로가 언제 임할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찾는 참 위로는 오늘 성경에서 주의 위로, 이 땅에서의 참 위로는 주님의 위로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에 주님만이 우리의 참 위로가 되시고 소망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땅 가운데서 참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이 무엇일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위기를 말하는 것이지요. 근데 경제적인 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정치적인 위기도 아닌 것 같아요. 이 코로나 위기도 아닌 것 같아요. 이 땅에 지금 가장 위기는 가정의 위기인 것 같습니다. 부부의 위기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인터넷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70대 노 부부가 이혼을 했습니다. 근데 이혼한 사유가 무엇이냐 봤더니요, 취미가 달라서 이혼을 했대요. 할아버지는 클래식을 좋아하고 할머니는 뽕짝을 좋아해요. 근데 두 사람이 취미가 맞지 않다 보니까 이혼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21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위기는 정치적인 것이나 사실 이 코로나나 경제적인 것 아니에요. 우리의 가정, 부부의 위기가 가장 큰 위기입니다. 가장 프라이버시입니다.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요, 위기가 참 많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성탄절을 보내면서 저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우리 가정 가운데 위로로 구원자로 역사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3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왜 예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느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예수님께서 내 문제를 건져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위기에서 건져줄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날 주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진짜 위로는 의사가 다 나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를 해줘야지 위로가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다 이루었다 선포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그 은혜가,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삶의 문제에서 건져주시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참 구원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구원한다는 것은 여러분, 단순하게 우리에게 찾아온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문제에서 건져줘야 됩니다. 어떤 학교에, 그 학교에 교칙이 있었어요. 학생들이 워낙 장난을 많이 쳐서 창문을 많이 깨니까 그 창문을 깨게 되어지면 그 깬 학생이 창문을 새로 갈아놔야 돼. 창문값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이들이 많이 장난을 쳤으면 그렇게까지 교칙을 만들었을까요? 어느 날 한 아이가 공놀이 하다가 창문을 깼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너무 가난해요. 그 창문을 바꿀 돈이 없어요. 교장 선생님까지 보고가 됐습니다. 근데 교장 선생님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기 사비로 창문을 갈아놔요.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다가와서 너 어떻게 해? 그게 아니에요. 대신해서 그것을 책임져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참 위로가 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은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따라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소녀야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참 구원자가 되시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위로와 구원을 얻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있는 상처들을 치료해 주시고 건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구원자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요, 오늘 말씀을 보면 만민 앞에 예비하신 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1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메시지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밝히 드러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필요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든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정치적인 혼란 가운데 있는 이 나라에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 가정에 위기가 있는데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건강에 위기가 있는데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 재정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 내가 지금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도와주십시오. 고백할 때에 예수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 한 성도님이 교회에 오신 적이 있습니다. 처음 오셨는데 젊은 분이셔, 30대 초반이니까요. 그런데 수요 예배 처음 나오시더니 금요 예배도 잘 나오시고 주일 예배도 잘 나오셔요. 구역 예배까지 나오시는 거예요. 야, 30대 초반인데 우리 교구의 큰 인물이 되겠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보는데 계속해서 잘 나오셔요. 어느 날 제가 다가가서 그 집사님과 이야기하는데 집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어릴 때 교회 다녔습니다. 중학교 다니면서 어느 순간부터 교회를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이사를 교회 근처에 와서 교회에 나왔는데 오기 전에 제가 너무 힘든 일이 있어서 침대에 혼자 앉아서 엉엉 앉아서 울고 있었대요. 그때에 어디선가 소리가 들리더래요. 딸아, 이제 내게로 돌아오지 않겠니? 딸아, 이제 내게로 돌아오지 않겠니? 아무도 없는 방에서 침대 맡에 앉아서 울고 있는데, 그래서 돌아봅니다. 주변을 돌아보는데 아무도 없어요. 어릴 때에 교회 다녔으니까 그때 생각이 납니다. 아, 예수님이시구나. 주님께서 교회로 다시 나오라고 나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교회에 이사를 하면서 기도를 했대요. 그러면 하나님, 이사를 하는데 친구 한 사람 붙여주십시오. 그래서 교회 주변에 이사를 했는데 옆집을 보니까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패가 붙어 있는 거예요. 며칠 동안 문소리만 나면 나와서 그 교회 집사님을 만나려고 나와봤는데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 한참 지나서 옆집 집사님을 만났는데 그 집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집사님, 사실은요, 저도 다른 곳에 이사를 갑니다. 그런데 내가 예배드리던 그 자리에 비어지니까 누군가 다른 사람을 앉혀놓고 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대요. 근데 그 옆집에 그분이 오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같이 교회에 정착할 때까지 같이 열심히 교회 다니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집사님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에 성 침대 밑에 앉아서 울고 있을 때 주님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 집사님은 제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요즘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제 기도 얼마나 잘 들어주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그렇게 오셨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이 주님이 필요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연말이라서 송년회 모임 같은데 우리 가지요? 그때 여러분, 송년회 너무 바쁘고 힘들다고 보니까 지금 거무디틱하게 근심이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옆에 있는 동료들에게, 친구에게 이야기하십시오. 너에게 지금 예수님이 필요해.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너도 예수님이 필요한 것 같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오늘 말씀을 보니 이방을 비추는 빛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이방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어두움 가운데 임하면 그 어둠이 떠나가요. 우리 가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시면 어둠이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 가운데 주님께서 빛으로 임할 때에 그 어둠이 떠나갔습니다. 한국에 복음이 들어온 지가 130년 정도 되었지요. 그런데 여러분, 120년 전에 뉴욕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아십니까? 복음이 들어올 그 시점에 미국 뉴욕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120년 전에 여러분, 1904년에 미국 뉴욕에 지하철이 놓여졌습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했을까요? 가마를 타고 다녔습니다, 여러분. 가마를 타고 다니는 그 시대에 미국 뉴욕에 여러분 지하철이 놓여졌다니까요. 1868년에 미국 뉴욕에 1868년, 1900이 아니고요, 1868년도에 미국 뉴욕에 고가철도가 놓여졌었습니다. 열심히 가마를 들고 뛸 그때에. 근데 여러분, 그때에 복음의 빛이 한국에 비춰졌어요. 빛이 비치니까 어둠이 떠나갔습니다. 한국이 복음이 들어온 지 불과 100여 년 만에 이렇게 경제대국으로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빛 대신 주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가난이라는 어둠이 떠나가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100여 년 전에 여러분, 감히 여성분들이 어떻게 남자와 함께 겸상이라는 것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여러분 겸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빛 대신 예수님이 들어오니까요, 남녀가 평등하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여성의 인권이 다시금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교회 가면 교회마다 여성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빛이 들어오게 되어지면 어둠은 떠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방을 비추는 빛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을 열면 여러분, 성경에 가장 먼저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성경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은 빛이 있으라라는 말씀이십니다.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빛이 있으라는 말씀이 임할 때에 주님을 모르던 사람들 삶 가운데서 어둠이 떠나가고 빛 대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것이 시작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 빛으로 모든 어두움을 물리치시고 주님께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84장을 보면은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세상이 캄캄한데 예수님께서 성탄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빛으로 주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세상 가운데 비추시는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빛이 임하면 그곳에서 생명이 자라요.
한 교회에서 성탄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성탄절에 어머니가 교회에서 고아원에 장난감을 보낸다고 하니까 아들을 불러놓고 이야기합니다. 너 예수님 믿지? 믿어요. 그래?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는데 너도 빛으로 한번 쓰임 받으면 어떨까? 엄마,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너 장난감 고아원에 좀 보내면 안 될까? 엄마, 어떤 거 보낼까? 기왕 보내는 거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그거 보내자. 그랬더니 알았어. 그 아이가 자기 방에 가서 장난감 하나를 가져오는데 4m가 되는 아버지가 사준 그 장난감을 가지고 왔어요. 비행기입니다. 실제로 무선 조정을 하면 그 비행기가 뜰 수 있는, 어린 아이가 그걸 받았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을 가지고 왔어요. 야, 정말 이거 고아원에 보내도 돼? 엄마 괜찮아. 보냈어요. 그리고 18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 아이가 목사가 됐어요. 이 아이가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을 갔는데 거실에 들어가서 봤더니 자기가 18년 전에 고아원에 보냈던 그 비행기가 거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비행기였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가정의 아들이 18년 전에 그 비행기를 선물을 받고 파일럿이 되기로 꿈을 꾼 겁니다. 보니까 그 아들이 지금 파일럿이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빛이라는 것은 여러분 어디든지 흘러 들어가게 되어지면 그곳에서 삭을 내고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빛으로 오시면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되어집니다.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빛이 임할 때에 이 나라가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작은 빛이 되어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면 우리가 가는 그곳에 새로운 생명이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빛 되신 예수님께 오늘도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시므온이 기다렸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은 위로자로 오셨습니다. 구원자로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 주시는 빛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성탄절 아침에 그 빛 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